당신의 파트너 요즘 좀 헤매는 모습이에요. 당신이 사랑의 방전 버튼을 누르니 그들은 마치 넷플릭스 시리즈의 마지막 에피소드를 놓친 것처럼 혼란스러워하고 있죠. 어디 갔지? 다음은 뭐지? 이런 상황이에요. 당신이 사라지니 파트너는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며 내가 너무 멀리 갔나? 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그들은 진실의 모드를 켜고 당신과의 연결을 복구하려고 해요. 내가 너 없이는 안 돼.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들은 당신에 대한 그리움을 인정하면서 당신이 다른 사람과 있을 거라는 생각에 꽤 질투를 느끼고 있어요. 내가 잘못했어. 다시 돌아와줘. 이런 식으로 속으로 외치고 있죠. 그들은 이제 좀 더 전략적으로 접근하려고 해요. 이번엔 조심스럽게 천천히 갈게 하면서요. 그들은 다가가기 전에 공을 굴리는 방법을 고민 중이에요. 당신은 이제 그들의 움직임을 지켜보며 과연 이번엔 다를까? 하고 생각하고 있죠. 그들은 반응을 기다리며 마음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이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너 없이는 나도 없어 하고 느끼고 있다고 해요. 다시 한번 기회를 얻기를 바라며 응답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그리고 당신을 엄청나게 그리워하고 있고 애정을 다시 얻기 위해 모든 것을 걸고 있어요. 다시 돌아와줘. 너 없인 못 살아. 이런 식이죠. 당신은 사랑의 방전 모드인가요?